하나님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에스더 이 장 팔 절에서 십일 절입니다. 에스더 이 장 팔 절에서 십일 절. 오늘 말씀 제목은 끌리는 사람입니다. 끌리는 사람. 팔 절 읽겠습니다. 왕의 조서와 명령이 반포되매 처녀들이 도성 수산에 많이 모여 헤개의 수하에 나아갈 때에 에스더도 왕궁으로 이끌려 가서 궁녀를 주관하는 헤개의 수하에 속하니 헤개가 이 처녀를 좋게 보고 은혜를 베풀어 몸을 정결하게 할 물품과 일용품을 곧 주며 또 왕궁에서 의뢰주는 일곱 궁녀를 주고 에스더와 그 궁녀들을 후궁 아름다운 처소로 옮기더라. 에스더가 자기의 민족과 종족을 말하지 아니하니 이는 모르드개가 명령하여 말하지 말라 하였음이라. 모르드개가 날마다 후궁들 앞으로 왕래하며 에스더의 안부와 어떻게 될지를 알고자 하였더라. 아멘. 자, 이제 에, 그 왕의 조서와 명령이 반포됐다. 이 표현은 어, 이제 관리를 임명하는 왕후의 자격을 갖춘 처녀를 수산으로 모으는 일과 관련된 내용이 있는 어, 그런 직책일 것입니다. 에스더도 왕궁으로 이제 여기의 표현이 왕궁으로 어, 이끌려 가서 이렇게 되어 있지만 사실은 뭐 강제로 끌고 가다라는 표현보다는 어, 여기서 이끌려 가사, 가다는 어, 틸라카흐라는 어, 이제 원어인데 이거는 취하다 혹은 선택하다라는 뜻이 있는 동사 라카흐의 수동형입니다. 물론 왕실의 명령에 따라 에스더가 후보로 지명되었다면 어, 일개의 평민이 마음대로 가부간을 선택하기 어려웠을 겁니다. 하지만 본문은 강제로 마지못해 갔다기보다 에스더 자체도 이제 긍정적으로 생각하여 왕후가 되는 것을 어, 좋게 여겼을 수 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 표현보다는 어, 이제 차라리 선택되어라는 것이 훨씬 더 나을 수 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에스더가 강제로 왕궁에 보내지, 보내지지 않았고 어, 이제 스스로 어, 그 일들을 좋게 여겼을 수 있다라는 거죠. 이후의 행동들을 보면.
헤개가 아, 아, 이 에스더를 이제 기뻐했다, 이 처녀를 기뻐했다 그랬죠. 그 원문상으로 보면 그 처녀가 헤개를 기쁘게 하여입니다. 즉 에스더의 탁월한 미모와 아름다운 덕성이 헤개를 기쁘게 했다라는 거죠. 오늘 말씀 제목과 가장 관련 깊은 용어인데, 음, 이 헤개가 보기에 어, 사실은 사람이 외모만 아름답고 그 내면이 옳지 못하면 그 아름다움도 흠결이 되고 어, 이제 긍정적으로 점수를 받지 못하죠. 그러나 에스더는 어, 이미 안팎으로 어, 이제 헤개에게 마음에 든 거죠. 그러니까 끌리는 사람이 된 거예요. 사람에게 끌리는 사람. 어, 이 사람에게 끌리는 사람에 대해서 좀 묵상을 해봤습니다. 음, 그리고 또 저 자신도 좀 돌아봤죠. 과연 나는 사람들에게 끌리는 사람인가? 어, 사람들에게 좋은, 어, 좋은 평판을 지니고 있는가? 그건 뭐 저 스스로 어, 말할 수도 없고 판단할 수도 없죠. 어, 이제 그러나 제가 좋아하는 사람들을 보면, 끌리는 사람들을 보면, 어, 덕성, 그 내면인 거죠. 뭐 외적 조건, 뭐 학력이라든지 학벌이라든지 능력이라든지 은사라든지가 아니라 어, 그 사람의 성품에 의해서 우리가 끌리게 되는 거죠. 마찬가지였던 것 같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사람은 <coughs> 가장 우리가 어, 가꾸어야 될 부분이 바로 인격적인 부분이죠. 어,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이며 하나님을 믿는 사람은 성품적으로 어, 사람들에게 끌려야 됩니다. 어, 그래서 이제 최근에 마을에서 이제 마을과 함께하는 사역들을 많이 하다 보니까 마을에서 어, 뭐 스스로 말할 수 있는 계제는 못 되나 어, 좋은 이미지를 갖고 있다라는 어, 그런 이야기를 좀 들었습니다. 어, 그건 뭐냐면 음, 나 스스로가 내가 누구인지를 생각하는 거예요. 나는 어떤 존재인가. 그러니까 나의 정체성. 저는 이제 목사죠. 그 목사의 정체성은 어떻게 해야 되는 거예요? 우리가 이걸 컨셉 잡는다고 하는데 컨셉도 한계가 있는 거죠. 이제 그렇게 자기 자신을 어, 이렇게 갈고 닦다 보면 그게 이제 제이의 천성이 되고 성품이 됩니다. 그래서 우리의 성품은 사랑이죠. 그래서 우리가 성령의 아홉 가지 열매가 있잖아요. 그 사랑에 다 다른 맛인데 사랑, 희락, 화평, 온유, 오래 참음, 자비, 양선, 충성, 절제 뭐 이런 부분들이 그 사람에게 이렇게 은근히 풍겨 나와야 될 줄 믿습니다. 에스더가 그러했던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에스더에게 어, 이제 무엇인가를 어, 허락하죠. 그래서 <clears throat> 좋게 보고 몸을 정결하게 할 물품과 일용품들을 허락하게 됩니다. 그래서 문자적으로는 그녀의 몫이란 뜻입니다. 음, 대부분 학자들이 이 단어가 어, 이제 먹는 것과 사용됐다는 점에서 얘기하는데, 어, 뭐 음식보다 음식을 포함한 모든 것이겠죠. 그래서 구체적으로 몸을 아름답고 건강하게 가꾸는데 적절한 음식과 아, 이제 여러 가지를 갖고는, 가지고 있는데, 뭐 이제 이 부분을 놓고 다니엘과 세 친구와 좀 구별되지 않는가 이렇게 보는데, 에스더는 아하수에로 왕후가 되면 어차피 그와 함께 식사해야 되기 때문에 이방의 음식에 이렇게 구별하지는 않았다라는 거죠. 어, 그래서 자신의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서 문화와 환경과 식사보다는 어, 앞에서 얘기했던 것처럼 음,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고결한 자태라든지 삶의 자세를 잘 어, 고추 세웠다라는 것을 알 수 있죠. 왕궁에서 의뢰해 주는 일곱 궁녀, 여기서 의뢰해 주는 그 보다 관찰하다라는 뜻인데, 예, 이제 선택된 뜻이죠. 이것은 곧 에스더에게 주어진 궁녀들은 다른 처녀에게 주어진 궁녀보다 여러 가지 점에서 더, 더 나은 선택된 어, 일곱 명의 여인이었다라는 거죠. 그리고 또 어, 여기서 이제 궁녀를 줬다라는 것은 에스더에게 수종들도록 어, 주어진 자들입니다. 자, 후궁의 아름다운 처소로 옮기더라. 내시 헤개가 에스더를 일반 후궁에 머물던 처소에 있지 않게 하고 왕에게 자주 불리우는 자들이 거했던 다른 훌륭한 처소를 준 것을 말하는 거죠. 그러니까 왕후로서 이제 한 발 더 나아간 거죠. 에스더가 자기 민족과 종족을 구하지 아니하는 이는 모르드개가 명하여 구하지 말라 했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 배경을 봐서 이미 이 페르시아의 반유대 정서가 어느 정도 있지 않았을까. 왜냐하면 어, 그 당시에 민족과 종족은 종교적 문화가 굉장히 강한데 이 유대인은 유일신이에요. 그러니까 다른 신을 안 섬긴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런 문화 때문에 좀 배타적이지 아니었을까. 그래서 어, 만일 헤개가 유대인에 대해 나쁜 선입견을 갖고 있다면 어, 에스더가 왕과 가까이 할 기회를 갖지 못하기 때문에 이제 모르드개가 에스더에게 이제 지혜를 준 거죠. 얘기하지 말라고.
또 모르드개가 굳이 에스더를 이방인의 왕의 왕후에 앉히려 했던, 어, 이유가 무엇인지 모르겠지만 에스더의, 아, 모르드개의 전략이 있었습니다. 어, 아마 추론하기는 그 당시의 반유대 정서를, 어, 어떻게든, 어, 힘과 권력으로 막아보려 하지 않았을까. 어, 그런 전략적 어떤 선택이 모르드개에게, 에, 이제, 에, 모르드개의 어떤 사명이고 어떻게 보면 또 야욕이죠. 그것을 에스더에게 이야기해서 이제 절대 어떤, 어, 말하는 것을, 어, 중지시키지 않았을까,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자, 그리고 이제 십일 절에 모르드개가 날마다 후궁 뜰 앞에서 왕래하며 에스더의 안부가 어떻게 될 것을 알고자 하였더라. 그래, 그만큼 관심이 있는 거죠. 어떻게 될 것, 곧 에스더의 운명, 또 그녀의 그 당시 형편과 밀접한 관계가 있겠죠. 그녀가 건강 상태가 안 좋았든지 혹시 헤개에 관심 밖에 있었든지 이런 것들을 좀, 어, 알려고 했다라는 거죠. 그 정도로 에스더의, 에, 이제, 에, 그 궁녀, 즉 후궁, 어, 왕후로서의 간택에 대해서 모르드개가 준비했을 가능성, 음, 그리고, 어, 그, 그런 부분에 있어서 또 여러 가지로 많은 고민을 통해서, 어, 모르드개 자체로서 민족적 사명을 스스로 가지고 있지 않았을까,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에, 오늘 이제, 에, 훗날 모르드개가 어려움에 처했을 때, 에, 그가 임금의 생명을 구해주는, 어, 이제 일지, 일지를 보게 되고, 또 에스더도 에스더 나름대로의 일을 감당하게 됩니다. 사람들에게 끌리는, 어, 그런 사람은 바로, 음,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성령의 사람이 아닌가 합니다. 오늘 저 스스로도 사람들에게 끌리는 사람이 되기를 늘 소망합니다. 그리고, 어, 그것은, 음, 그 사람이 고백하고 믿고 있는, 어, 하나님, 즉 신앙의 삶의 한 표본이기도 하죠. 어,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는데 항상, 어, 인간관계를 하고 사람과 사람이, 어, 살아가는 그런 사회이기 때문에 혼자 살 수 없습니다. 어, 그 말은, 어, 나 혼자서 구원받고 나 혼자서, 어, 천당 가는 그런 이기적이고 독선적 구원은 없다라는 거죠.
어, 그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우리의 이웃과 어, 그 이웃을 사랑하는 방법에서도 나옵니다. 하나님의 가장 큰 두 계명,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라 했기 때문에 우리 또한 이웃을 사랑하는 그러한 선상에서, 그러한 견지에서 늘 이웃을 섬기는 자리, 그런 자리에서 오늘도 우리의 사명을 잘 감당하고 승리하여 끌리는 그런 사람, 그런 하나님의 사람이 되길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주님이 주신 사랑과 은혜와 은총 가운데 살게 하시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데 조금도 부족함이 없도록 항상 지켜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사람은 하나님을 사랑하는 만큼 이웃을 사랑하고 섬기는 자리로 나아갑니다. 이웃을 사랑하고 섬길 수 있는 힘과 능력과 물질과 또 환경을 허락하셔서 그만큼의 하나님의 은총 가운데 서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선한 역사를 우리 가운데 세우시고 이끌어 주실 줄 믿습니다. 오늘 에스더가 그렇게 하나님의 사랑과 총애를 통해서 왕후가 된 것처럼 우리 또한 하나님의 왕 같은 제사장으로서 세상을 섬기는데 조금도 부족함이 없도록 함께하여 주시길 간절히 소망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